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음, 오늘도 상당히 중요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주식 초보자분들은 꼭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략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주도 섹터 대장이 어디가 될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바이오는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 지금은 차트 분석 되게 중요하고요. 기본이고요. 기업 분석 그 다음에 기본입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경제 상황 시황이 중요하다. 시황이 왜 중요하냐면요. 돈의 세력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수익 낼 때 나는 손실만 보고 볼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시황이 어디로 돈을 가느냐, 어, 지금 현재는 제가 여기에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여기에 시월, 십일월 십육일 영상에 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재 주식 전략 어떻게 가져가냐, 포트폴리오 구성이 중요하다. 어디, 어디를 해야 되냐, 집중적으로 저는 원전하고 조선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중장기 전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 단기적으로 갈려, 가져가는 거, 이런 것들을 이 십일월 십육일 영상에 찍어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좀 보시고요. 여기에서 저는 원전하고 조선 요거를 두 가지 종목을 강조를 드렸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가 하반기 주도가 될 수 있는, 아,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그 하반기에 주도가 될 수 있는 종목 섹터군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 특히나 오늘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갔냐면요, 조선에 몰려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좀 이따 설명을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음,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지금 어, 주식은 추세 대응이 정답이다. 이거를 말씀을 좀 드-, 드렸고요. 아, 내가 예상한 이런 흐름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가지 않는다라 그러면 거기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 그리고 요게 키포인트가 있지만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 사월 구일입니다. 이게 언제 사월 구일이냐면요, 한 이, 이십삼 년 사월 구일 날 찍은 건데요.
주식은 리스크 관리가 먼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하고요. 내가 이렇게 올라갈 것만 생각을 하지 말고요. 올라가지 않았을 때는 내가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이거부터 생각을 하시고 주식 매매를 전략을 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 여러분들한테 주식 전략을 짤 때 차트를 읽고 손절 라인, 이 추세가 죽으면 어, 어디가 이탈을 하게 되면 추세가 죽는지에 대해서 이걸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매매 전략도 짜고 그 다음에 목표가를 잡는다. 이게 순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 리스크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단기간 다섯 배 이상 벌어진 정배열 차트는 항상 조심하셔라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좀 주식 전략을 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주식을 압축을 해야 됩니다. 압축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상승장에서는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돈이 많기 때문에 한 뭐 두 섹터, 세 섹터, 뭐 여러 가지 섹터를 이렇게 급등을 시킬 수 있지만 지금은 하락장입니다. 유동성이 축소가 됐죠. 돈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가는 섹터가 순환매라고 그랬죠. 한두 섹터밖에 안 갑니다. 간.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시장의 섹터를 압축을 해서 어, 전략을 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고요. 음, 그리고 지금 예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죠. 작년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 어, 칠월 달에 이차전지 고점 신호 나왔다. 반도체에서 바이오로 이동 중이다. 정확하게 분석해드렸고요. 또 요번에도 음, 하반기 주도 섹터 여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봐야 되는 거는 원전, 바이오 이런 데를 좀 봐야 된다. 원전, 바이오, 조선주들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거기에다가 우주항공. 그래서 수익을 많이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자, 그러면서 지금 하반기 주도 섹터 조선주다라고 여기에서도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팔월 일일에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지금 어떤 방향으로 돈이 흘러가는지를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요즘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지금은 지금 지-, 집중할 섹터, 조선, 원전, 로봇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집중해서 보시라고 저는 큰 틀을 잡아 드렸습니다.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좀 보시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돈의 흐름이 어떻게 갔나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어, 알테오젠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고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어, 알테오젠이 고점이 나왔구나 라고 확실하게 내려 찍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요, 알테오젠이 육십일선을 웬만하면 잘 이탈을 시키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특히 이 랠리가 나오는 동안에 육십일선을 이렇게 지지를 했는데 여기를 깼다는 점은 이거는 앞으로 올라간다 한들 다시 한번 요 저항 맞고 이렇게 내려갈 확률이 높은 이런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 그러면서 지금 리가켐 바이오나 얘네들조차도 계속 이렇게 급등 추세가 있다가 이렇게 급락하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는 이 각도보다 이 내려가는 각도가 이렇게 세다라는 건 이거는 좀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음, 이날 있죠. 십일월 십삼일 날 이날이 바이오가 어, 나 이제 하락 추세로 갈 거야 라고 하는 시초의 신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평선이 모여 있다가 여기에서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이런 봉이 나올 수 있는 지점이었는데 오히려 급락이 나왔다는 점, 그것이 신호였다라는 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십일선 이렇게 하다가 뚫었거든요. 이십일선을 뚫고 이렇게 가면은 얘가 급등하는 차트인데 여기에서 이십일선 양, 여기 추세를 이렇게 뚫는 이 양봉, 어느 정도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그거를 여기에서 양음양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캔들이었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에서 양음양이라 아니라 양음 음으로 됐는데 상당히 안 좋은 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가 무너지는 그런 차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날이 십일월 십삼일이 바이오, 바이오가 추세가 꺾이는 그런 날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는 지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디로 갔냐? 어, 조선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돈이 적다라 그랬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거든요. 원전도 지금 가는 종목만 지금 가고 있고요. 얘네들은 조금 더 앞으로 여러 종목이 조금 상승 추세로 바뀔 확률은 조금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지금 뭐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추세를 만들어가는 와중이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어, 여러분들 현대중공업 뭐 이런 것들의 요 자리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한 십삼만 원짜리. 그리고 뭐 삼성중, 삼성중공업 요런 것들, 요런 것들도 제가 요런 자리 여기에서 해드렸죠. 요거 요 자리보다는 아까 현대중공업하고 이런 자리가 비슷하다. 이렇게 오백육십일 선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벌어진 정배열의 시초에 있는 그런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가는 종목이 지금은 비에이치아이 이런 종목이 막 잘 가고 있죠. 지금 이렇게 가는 종목이 몇 군데 아직 없습니다. 얘도 지투파워 좋아 보이죠. 얘도 지투파워 지투파워도 지금 요렇게다 지금 쏠 이렇게 가는 차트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몇몇 종목만 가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는 이런 흐름은 지금 조선주입니다. 조선주. 그래서 조선주가 왜 급등이 나왔는지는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여기 십일월 십육일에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왜 갑자기 조선이냐, 여기에서 십일월 십일 날 영상을 보시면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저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오늘 이 흐름을 보면은요, 어, 조선주가 상당히 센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조선해양도 지금 이렇게 벌어진 정배열에서 모았다가 길을 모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지금 현대미포도 얼마 전에 분석해드렸죠. 얘도 지금 이렇게 했다가 지금 여기 전고점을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현대마린솔루션 얘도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서부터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보셔라. 일승도 저는 이렇게 해드렸죠. 아무튼 일승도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렸나요? 아무튼 수익을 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을 위주로 지금 돈이 지금 바이오에서 빠진, 바이오 빠진 돈이 지금, 어, 조선주 쪽으로 이렇게, 어, 간, 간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조선주를 좀 집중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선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로봇주들도 지금 흐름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유진 로봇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가는 흐름이 있고요. 그리고 대동도 이렇게 좀 가는 흐름이 좀 보인다. 바닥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얘네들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갭 띄운 자리, 이런 육십일선 자리 있죠. 이런 자리는 이탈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가는 흐름이 이제 추세가 나온다. 그리고 얘도 지금 여기 육천 원 요런 자리 있죠. 육십일선 요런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것들도 좀, 어, 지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음, 십일월 포트폴리오 이렇게 전략을 짤 때 십일월 십육일 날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게 원전, 조선, 그리고 중장기 큰 추세 일 차 파동 나왔지만 이, 삼 차 큰 시세가 기다리고 있다. 지금부터 중장기적으로 관심 분할 매수 관점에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드린 게 원전, 조선, 로봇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지금 뭐 에이비엘바이오나 이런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에 대해서 뭐 궁금을 하시, 하시는데, 뭐 에이비엘바이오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거든요. 바이오는 어, 지금 가는 종목은 또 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분석한 종목들이 있죠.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분석한 종목이 네이처셀. 자, 보세요. 네이처셀 제가 여기에서부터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네이처셀. 얘가 세게 갈 것 같, 여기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얘 한번 관심 가져라. 단, 단타 잘 하시는 분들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저는 더 갈 거라고 보거든요. 이런 지금 얘는 지금 수익 중이시죠. 저는 이런 자리에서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익 중이시고 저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요거 해드렸고요. 지금 요런 것들 위주로 지금 또 보시면은 여기에서 뭐 일승 이런 것들 수익 다 드렸죠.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한화시스템도 수익 드렸고, 그리고 올릭스 차트 괜찮은 종목 올릭스 뭐 요것도 올릭스 이런 것들 보면은 지금 제가 분석해 드린 게 지금 이렇게 장기선 요런 데 맞물려 있어 가지고 손익비가 짧은 좋은 자리, 요런 자리에서 요런 것들 한번 해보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요런 것들 괜찮고요. 뭐 보면은 여기에서도 뭐 리메드, 샤페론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은 아직 살아있거든요. 리메드, 리메드 여기 분석해 드렸는데 지금 요것도 잘 가고 있죠. 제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분석해 드린 거로 보면은 지금 수익이 나실 것 같은데요. 요거 지금 아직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런 것들은 지금 아직 추세가, 자 보세요. 이런 데 아니잖아요. 벌어진 정배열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추세를 이렇게 꺾, 꺾어서 가는, 여기에서 장기선에서 장기선에서 이렇게 벌어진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이런 종목들은 좀 좋아 보인다. 지금 네이처셀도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갑자기 급등을 했지만은 여기가 그렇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고점들이 사만 원 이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갈 수 있는 자리였지 않나. 요 이만 원 요런 자리는. 그래서 아무튼 요런 것들 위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차트가 죽지 않은 종목이 뭐 바이오다인도 있네요. 바이오다인. 요즘에 분석해드린 종목들이 뭐 이것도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좀 강하게 버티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 위주로 하셨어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바이오에 대해서 흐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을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면요. 얘는 뭐 지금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는 여기만 이탈을 하지만 요 박스권이거든요. 여기, 여기 박스권, 얘, 얘가 시작한 시점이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여기 한 만 육천, 만 육천 원 정도를 이탈을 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면 지금 백이십일 선, 얘는 아직까지는 차트는 살아있다. 근데 바이오가 지금 대장이 죽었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들어올릴 뭔가 상승 모멘텀이 있으면은 들어올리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죽을 확률도 꽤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음, 좀 라인을 잡고 이렇게, 어, 손절 라인 잡고 이렇게 전략을 펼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알테오젠이 이렇게 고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요. 바이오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바이오가 어떻게 갈 예정이냐? 지금 이렇게 급등 추세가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은 적어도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거 한 삼 개월 조정은 적어도 나올 것 같고요. 삼 개월 조정이요. 삼 개월 조정에서 나왔다가 이렇게 다시 올렸다가 다시 한번 박스권을 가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하사, 하락을 하는지 요거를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다. 추세는, 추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이비엘 바이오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저는 얘는 쏘다 말았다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요거는 참고될 만한 차트가 에, 알테오젠이랑 비교를 해볼 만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흔들었죠. 흔들어, 흔들었기 때문에 자, 알테오젠 상승 초기 한번 볼까요? 자, 알테오젠 상승 초기입니다. 예전에 어, 여기에서 상장을 한 이후로 여기서 삐쭉삐쭉삐쭉 했는데 여기에서 전고점을 계속 테스트를 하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지금 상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얘는 벌어진 정배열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차트 흐름을 다시 돌리려고 한다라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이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뭐 요런 시점이 요런 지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얘가 이렇게 들어올리려면 적어도 일, 이, 삼, 삼 개월 정도는 조정을 받고 이렇게 나오는 흐름이 나올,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다음에 완벽하게 얘가 좀 상승이 나오려면은 음, 삼 개월이 될 수도 있지만 길게는 일 년 이상 이렇게 나올 확률도 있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이 지금 이렇게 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조정은 불가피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얘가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또, 어, 뭔가 상승 모멘텀이 나왔을 때쯤이면은 또 이런 식으로 랠리가 한 번 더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일 년, 이 년, 뭐 이 년 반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음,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물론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지금 조금 조정이 있고 한 삼 개월 조정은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삼 개월 정도 조정을 했다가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뚫고 가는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하락 각도를 바로 올리기에는 역부족인 상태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들은 나 가더라도 삼 개월에서 전반적으로 가려면 일 년 이상 조정을 받아야지 얘네들이 다시 상승 추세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 개인적인, 어, 바이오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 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정 기간은 좀 당분간 필요하다. 그 다음에 지지 라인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가는지 아니면 더 지하를 파고 가는지 요거는, 어, 그때 지지 라인에서 보고, 어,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